예술시장 다다는 은평구의 유일무이한 예술시장으로서 올해로 사 년째로 맞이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지역의 문화예술시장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기도 하지만 지역의 인적, 물적 자원을 연계시키는 그런 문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예술 작품을 산다는 것이 단순한 구매만이 아니라 예술 작품이 심적 가치로서 내 삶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려드리면서 예술 작품 구매하는 거를 조금 더 친숙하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프로그램을 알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다는 점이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산책하다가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 봤는데 너무 작품이 예뻐서 그냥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행복, 그러니까 미래, 그러니까 긍정적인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 주는 선물로 구매할까 생각 중이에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이런 게 접할 기회가 너무 없잖아요. 막 이렇게 그런 미술관을 가야 되는데 동네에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작품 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설명이 있으니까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작품들이 막 난해한 것 같진 않아서 친근하게 이렇게 미술 작품을 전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예술시장 다다에서는 봄이의 이제 기가 막힌 콧구멍이라는 그림책을 이제 전시해놨어요. 이 그림책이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올해 이제 처음으로 신간한 그림책이고, 전시회를 통해서는 사람들의 그림이나 작품을 선보이게 되는 기회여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피플아츠에서 다이닝 룸에서 지금 이상한 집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역 내에 있는 작가고요. 은평구에 살고 있고, 어, 은평구에서 다른 예술가들이랑 소통을 해보고 싶어서 재단에 갔다가 <laughs> 여러 가지 어, 프로그램들을 알게 돼서 네, 그렇게 다다에 참여하게 됐고요.
그리고 지역 공간이랑 이제 연계해가지고 제 작품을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 사람들한테 선보일 수 이런 기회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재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도 이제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이 그림을 저도 약간 깊게 지켜볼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마음에 넣어두었다가
저는 어- 어떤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거를 이렇게 함께 제가 기획한 이 워크숍으로 나눌 수 있어서 기대가 되고요.
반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반만 그냥 여기다가
이번 수업 같은 경우는 어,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이제 그림책 만들기 수업이고, 아이들이 직접 이제 스토리보드를 통해 가지고 어떤 그림책을 만들지 구성도 하고 한 권의 일 년의 책을 만드는 과정, 그리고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스스로 이제 어, 하나의 목표를 이제 이루어내는 그런 이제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테인드 글라스 작가 조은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평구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생활 속에서 스테인드 글라스를 접할 수 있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각 유리를 활용해서 코스터에 직접 본인이 모자이크 형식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이렇게 간단하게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 시절의 사랑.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탭밴드 바버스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공연 제목을 첫걸음이라고 지었는데, 저희가 밴드가 결성되고 첫 큰 공연이기도 하고 팀 이름이 바버스텝이다 보니 걸음 이렇게 라임을 맞춰서 첫걸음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연도 이월 달부터 결성이 돼가지고 이 개월 정도 저희가 연습을 하고 이제 슬슬 공연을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저희가 이번 공연의 계기로 성장하고 발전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저 수많은 공연을 봤는데 그 탭댄스 분과 함께한 공연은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신선했고.
다들 연주도 잘하시고 탭댄스도 처음 봐서 신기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민유즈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내면의 감정들을 위주로 곡을 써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널 생각하면 정해진 이유가 없나
우울한 감정을 음악으로 하나의 서사를 그려내듯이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스페이스잼은 은평구에서 이제 하우스 댄스를 추고 있는 팀이고요. 네, 실제로 은평문화재단이랑 협업해서 현재 한 달에 한 번씩 잼 세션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무대나 교육이나 어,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우스 댄스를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곤했었는데 오늘 잠깐이라도 와서 감성을 되게 좀 충전하고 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힘차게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엠매직 소속 마술사 오효택이라고 하고요. 어, 현재는 이제 코믹적인 요소와 연극적인 요소를 섞은 이제 코믹 마술극을 많이 만들고 있는 마술사입니다. 네. 아, 오늘 공연은 마술이닭이라는 공연으로 어, 일, 기존에 있던 이제 뭐 신기한 마술이라든지 아니면 좀 진지한 마술에서 탈피해서 어린 친구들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는 마술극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좀 코믹적인 요소를 넣은 게 닭의 지능을 가진 마술사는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지게 된 이제 마술이닭이라는 그런 공연입니다.
원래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그 사무엘 베케트 작품을 엄청 좋아하고 있는데, 고도를 기다리면은 그래도 두 명이 고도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도 못한 한 사람이 고도를 기다리면 얼마나 더 외로울까라는 생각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고도라는 것 자체보다 그냥 기다리면서 우리가 하는 행위들에 저는 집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앞날을 모르는 답답한 마음에 타로도 해보고 뭐 놀기도 하고 뭐 무료한 시간을 어떻게 사람이 견뎌내는가에 더 집중을 해가지고 그런 행위들을 보여주려고 더 애썼어요. 그러니까 고도는 남겨두고요. 이 삶을 어떻게 견디고 있는가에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의도는 그래요.
도시적이고 시크한 느낌이 있었고요. 뭔가 와인바에서 와인에 빠져드는 듯한 그런 매혹적인 그런 무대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작가들은 서로 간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모임 같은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좀 마- 만들어줄 수 있는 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작가뿐만 아니라 이제 은평구 지역 분들도 만나서 같이 예술에 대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새로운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그들 간의 연계가 조금 더 강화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